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밖은 자, 단풍잎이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날씨 좋고 시적인 날씨인데요. 자, 우리 주식시장은 파래 파래 참 한여름이야. 쨍쨍 찌는 어, 한여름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계속 빠지냐. 야, 그래서 제가 얼마 전부터 지금은 주식을 하지 말고 현금을 들고 있는 것이 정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지금 제대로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주식을 들고 있는 분들은 마음이 굉장히 조급하고, 아, 답답하겠지만, 현금을, 현금 들고 있는 사람들은 뭐 지금처럼 마음이 편안할 때가 없겠죠. 예, 지금 그래서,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떨어지는 칼날은 잡지 말아야 됩니다. 현금만이 내 세상, 아, 현금만이 내 세상, 현금만이 살 길이다. 현금은 시세 분출하지 못한 급등주. 자, 곧 폭락을 하고 나온다 그러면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어, 또 이제 기업 실적이 나와준다 그러면 주가가 또 급등주들이 많이 나와주겠죠. 그때 현금을 들고 있는 분들은 자, 또, 어, 시세 얻을 수 있으니까 현금만이 살 길이고 현금만이 시세 못한 부-, 에, 급등주라는 걸 잊지 마시고 꼭 현금 들고 있으시기 바랍니다. 조만간 기회 온다. 그러나 내 말 안 듣고, 내 말 안 듣고 주식을 손절할 때 손절 안 하고 주식을 계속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 마음이 갑갑하겠죠. 한강다리가 얼어, 얼어, 얼어르거려 지금. <laughs> 이거 어떡하니, 어떡하니. 그래서, 그래서 다시 얘기하지만, 자, 쉴 때는 반드시 쉬어야 됩니다. 아니다 싶을 때는 팔아야지. 그거를 한번 언제, 언젠가 올라가겠지라고 생각으로 들고 있으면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자, 단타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자, 여러분들 매수할 때, 자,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매도할 때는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에, 그 에이치티에스 이렇게 문자 뜨죠? 에, 말, 말로 이렇게 뜨죠? 자, 단타를 잘하는 사람들은 그 말이 끝나기 전에 매도, 매도를 나가요. 그러니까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하잖아요. 매수 체결할 때 벌써 매도가 나가, 매도 나가. <laughs> 어, 그 정도로 기계적으로 아주 감각적으로 하는데, 자, 주식을 그냥 이렇게 장이 안 좋은 게 뻔히 보이는, 보임에도 불구하고 주식을 들고 있으면, 아, 정말로, 아, 답이 없어요. 답이 없습니다. 자, 오늘 종합지수 또 빠지고 있죠. 아, 뭐 그냥 뭐 밑 바닥이 없이 빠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이렇게 줄을 이제 쭉쭉 그어서 이쯤에서 바닥 나오지 않겠느냐, 여기서 반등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볼 수 있었는데, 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뭐 그냥 뭐 <laughs> 이런 거 그냥 깨고 내려가죠. 이렇게 깨고 내려가면 다음 지지선은 어디죠? 예, 뭐 가-, 여기로 내려가죠. 이천백 선, 이천이백 선으로 전문가들이 지금 지수 바닥을 좀 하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코스닥이 많이 빠졌는데요. 자, 칠백사십삼 포인트, 무려 삼 점 오 포인트. 와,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외국인들이 사줘야 되는데요. 외국인들이 계속, 계속 팔고 있죠. 사천칠백억 현재. 오늘 지금 사천칠백억 홀로 정말로 좀 많이 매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특히 주식시장에서 볼만한, 에, 약간 이, 아, 볼만한 종목으로 영풍제지가 있죠. 매수 종목으로 보는 게 아니고 우리 좀 공부하는 차원에서 좀 볼만한 종목이 지금 영풍제지가 있습니다. 요거 잠깐 한번 좀 알아볼게요. 자, 며칠 전에 영풍제지, 자, 이거 세력주가 분명한데, 야, 희한하다. 세력이 개입이 안 됐나? 어떻게 이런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죠? 이상하네요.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보세요. 한번 잠깐 좀 요 종목을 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요렇게 주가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요렇게 올라가. 이게 왜 영풍제지? 올라갈 만한 재료가 전혀 없는 종목이에요. 근데 뭐라고 얘기하죠? 이차전지 진출한다고 하면서, 어, 제지 기업하고 이차전지하고 도대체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차전지 지연, 진출하겠다. 한마디로 딱 누가 봐도 세력들이 해먹으려고 올린다. 그 재료 터트린다는 게 눈에 보이죠? 뭐 뻔, 이거 뭐 수법이 너무 뻔해. 너무 뻔해. 저 아마추어, 아마추어 세력이 지금, 어, 뭐 이렇게 재료 터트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는데 주가가 올라가요. 와, 계속 올라갑니다. 이천칠백 원부터 사만 구천 원, 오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없죠. 그리고 보면 전부 다 차트를 보면 어떻게 돼요? 양봉이죠. 양봉입니다. 양봉. 자, 양봉. 매일 조금씩 올라가는 이 양봉 차트는 전형적으로 통정 매매를 하거나 얘네들이 고가 놀이를 하거나 이럴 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아침에 주가가 이렇게 딱 시작을 하죠. 시작을 하면 쟤네들이 뛰어올라. 떨어지죠? 그럼 또 뛰어, 뛰어, 계속 뛰어. 그러니까 매일 끝날 때는 양봉으로 끝납니다. 근데 이거 올라서 끝나죠? 보통 옆으로 기는 경우가 많은데 양봉이 나올 때 이렇게 상승한단 말이에요. 전형적으로 주가를 관리하고 세력이 개입된 게 확실한데, 약간 의심스러운 건 뭐냐면 최근에 금감원에서 주가 조작 세력들 다, 다 잡아내고 있었죠. 얼마 전에 임창정이 연루된 그 주가 조작 조-, 어, 들로 다 잡아내고 있었는데 영풍제지는 얘기가 없어. 이 분명히 세력이 주가 관리하는 게 분명한데 똑같죠? 그 전에 삼천리하고 똑같잖아요. 그때, 어, 그 전에 잡혀 들어갔던 종목들하고 차트가 똑같아요. 움직이는 똑같은데 이거는 얘기가 없어. 그래서 어? 이거는 야, 세력의 개입이 안 됐는데 이렇게 움직인다고? 근데 여기서 안 빠져. 안 빠져요. 이렇게 이천 원짜리, 이천 원대 주식이 오만 원대까지 올라갔는데 주가가 안 빠지고 버텨.
야, 이것도 정말 희한하죠? 보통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요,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테마주나 세력주 갑자기 급등한 거 보면은요, 반드시 이렇게 올라갔다 쭉 떨어집니다. 카카오도 보시면 알겠지만 올라갔다 뚝 떨어지게 돼 있어요. 예, 이렇게 버티는 경우가 없어요. 이거는 누가, 이거 왜 이렇게 버티죠? 누가 주가 관리하니까. 저 이천 원대 주식이 아무 재료도 없고 실적도 없는데 오만 원대까지 갔어요. 근데 안 무너지고 버텨. 뭐죠? 주가 관리, 이거 주가 관리 외에는 얘기가, 아, 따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설-, 이게 뭐, 이거 전형적인, 어, 패턴인데, 근데 한데 궁금한 건 주가 조작했다고 걸렸다는 얘기가 안 나와. 그래서 야, 이거 희한하다. 그렇게 조사하고 있는데 이거 안 걸려? 어, 그런데 하한가 들어가죠. 하한가 들어갑니다. 어, 그러더니 결국 얘기 나왔죠. 주가 조작, 아, 세력이 있다라고 드디어 잡혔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주가 조작을 안 하고선 이런 차트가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이런 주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안 나, 나올 수가 없어요. 인위적으로 누가 주가 관리하지 않는 이상 이런 차트 모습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무조건 세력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차트들이 전부 다 지금 만들어진 게 다 빠져지고 있는데 앞으로 또 나올지 모르겠다. <laughs> 지금 다 걸려 들어가고 있어서. 자, 이 종목은 지금, 어, 얘기가 나와주고 있죠. 어떻게 주가 조작을 했는지 잠깐 볼게요. 전형적인 무자본 엠앤에이, 무자본 엠앤에이로 지금 기업 인수를 해갖고 기업을 먹어버리고 그 다음에 주가 조작을 띄워서 한탕 해먹고 나가려는 전형적인, 전형적인 무자본 엠앤에이 주가 조작 패턴인데요. 자, 요런 게 지금도 나와주고 있네요. 그리고 여태까지 안 걸리다가 뒤늦게 걸렸네요. 예, 요거 어떻게 했나 좀 볼게요. 작년 십일월에, 작년 십일월에 대양금속이요. 대양금속이 영풍제지를 인수합니다. 지분 절반을 천삼백억에 인수를 해요. 자, 이, 근데 천삼백억이 대양금속이 돈이 없어. <laughs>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마련했느냐. 자, 자기 자본 사백삼십구억 원, 그리고 차입금 팔백육십일억 원. 자, 팔백육십일억 원을 빌려갖고 인수자금 천삼백억을 마련합니다. 그래서 지금 영풍제지를 인수를 하는데요. 자, 이 차입금 팔백육십일억을 이걸 어떻게 빌렸느냐. 자, 영풍제지 주식담보로 칠백육십일억을 빌려요. 인수하지도 않은 <laughs> 기업을, 인수하지도 않았어. 인수하지도 아직 않은 기업의 주식을 담보로 칠백육십일억을 빌려요. 야, 이걸 빌려주는 놈도 있고, 자, 이거를, 와, 과감하다, 과감해. 인수도 못한 주식을, 아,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담보를 잡아갖고 빌립니다. 정말 돈을 빌리는 세계는 우리야 상, 우리 그 상상을 지금 넘어, 어, 뛰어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초단기 차입금 백억, 한마디로 명동사채, 한 일주일에서 한, 한 달짜리 초단기 차입금을 빌려갖고, 자, 팔백육십일억을 마련해서 지금 영풍제지를 인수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본 사백삼십구억이 있다고 했죠. 이것도, 이것도 자기 돈이 아니야. 자, 신규 발행 씨비, 씨비를 백오십억 발행을 하고요. 단기 차입금, 여기도 또 돈을 빌려. 이백삼십억 빌려. 그래서 순수하게 자기 자금은 육십억.
한마디로 천삼백억을 들여서 기업을 인수하는데요. 자, 자기 자본은 육십억. 나머지는 다 빌린 거야. 이천사, 그러니까 얼마야? 천이백사십억을 지금 빌려갖고 이 주식을, 어, 이 주-, 한 기업을 인수하는 겁니다. 야, 그쵸? 무자본 이후에 엠앤에이라고 하는 건데요. 대단하죠? 자, 이거 돈을 좀 빌려야 될 거 아니에요? 돈을 어디다, 어디서 빌렸냐 봤더니 명동사채업자들한테 빌렸다고 해요. 대한금속의 실소유주라고 하는 사람하고 A씨라고 나와주고 있는데요. 사채업자 이모씨라고 하는데 이 사람하고 공모를 해갖고, 어, 영풍제지를 인수하겠다. 영풍제지를 인수하겠다고 하면서, 자, 돈이 모자르죠. 그러니까 명동 사채업자, 명동의 큰손 두 명을 소개받아서 수백억의 자금을 마련합니다. 그러니까 명동 사채업자들이, 아, 돈을 빌려주는 거죠. 영풍제지 인수하려고 하는데, 어? 돈 좀 빌려줘. 돈 좀 빌려줘. 하고, 이자 바-, 에, 해주고, 그리고 이 주가 띄울 건데, <laughs> 주식 좀 사! 하면서 이렇게 막 꼬이니까 명동 사채업자가 돈을 빌려줍니다. 그래서 명동 사채업자도 영풍제지 주식을 사백억, 지금 이제 폭락하고 있지만 그 전에 사백억어치 보유했다고 해요. 아, 그러니까 명동 사채업자도 이 종목을, 대한금속을 인수하는 이 세력들이, 자, 이 영풍제지 주가를 띄운다는 사실을 알고 좀 매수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자도 받아먹고 주가 띄우면 그 돈도 또 차익금 받아, 아, 저 차익, 차익도 또 실현하고, 뭐 대단하죠. 예, 이거 우리는 몰라. 우리는 몰라. 우리는 모르는데 뒤에서 이런 구멍으로 지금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이 사람들 지금 잡혀 들어갔죠? 잡혀 들어갔습니다. 일단 이 사람들이, 어, 작전 세력이 천삼백억에 달하는 인수자금 마련하는데 좀 어려웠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어렵죠? 육십억밖에 없는데 천이백사십억을 지금 <laughs> 돈 빌려다가 지금 마련하는데, 자, 어렵다 보니까, 아, 이거 거의 다 완전 빚이야, 빚. 천이백사십억이 빚이야. 이러다 보니까 주가를 한번 띄우자. 주가 조작을 해서 주가를 띄워갖고 돈 좀 마련하자고 하면서 주가 조작을 지금 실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 시월부터 올해 팔월까지 십 개월 동안 무려 이만 구천 원에 걸쳐, 이만 구천 번에 걸쳐 주가 조작을 했다고 하네요. 주가를 어떤 식으로 했느냐? 에, 지금 그래서 삼천 원대 주식, 이천 원대 주식이 지금 뭐 열세 배, 오만 원대까지 올라갔죠. 자, 통정매매. 자기, 자기끼리 매매. <laughs> 야, 너, 어, 자기끼리. 야, 내가 던질 테니까 네가 사, 네가, 내가 던질 테니까 네가 사 하면서 이렇게 서로 막 매수하면서, 매수, 매수하면서, 어, 주가를 이렇게 띄우는 거죠. 계좌를 여기에 한 백이십 개를 동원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계좌 샀다, 저 계좌 샀다, 이 계좌 샀다, 저 계좌 샀다 하면서 계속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주가를 띄워 올리는 거고요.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자기가 주문을 넣습니다. 고가놀이, 고가 매수도 하고 있는 거고요.
거기다가 대량 매수 한 번에 그냥 물량 쫙 앞에 호가가 이렇게 쌓여 있잖아. <laughs> 어? 호가가 쌓여 있잖아. 그러면 호가 여러, 여러 호가 쌓여 있잖아. 그냥 한 번에 그냥 쫙 먹어버려. 먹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우와, 이 종목 뭐가 있나 보다 하면서 또 뒤에서 뭐 개인들이 따라 붙죠. 그런 식으로 주가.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방법, 주가를 띄울 수 있는 방법은 머저리 다 동원해갖고 주가를 띄웠습니다. 성공했죠. 삼천짜리 주식이 지금 오만 원대까지 갔으니까 뭐 대단히 뭐 성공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걸렸으면, 옛날에는 안 걸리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었을 거예요. 어, 그런데 지금은 아, 요번에 금감원장이 아주 주가 조작 세력들은 아주 그냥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는데, 근데 아직, 아직 못 잡은 사람이 있죠. 못 잡은, 못 잡은 사람이 있습니다. 감히 건들지 못하는 그분이 계세요. 저기 용산에 <laughs> 계시는데 그분도 곧, <laughs> 곧, 아, 정권이 바뀌면 조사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정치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확실한 건 확실한 거니까요. 일단 다 나와 있어. 신문 이미 다 나왔는데 검찰에서 조사만 안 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거 정권 바뀌면 조사 들어가는 거 대한민국에서 뭐 수십 년 살아봤으면 다 알잖아. <laughs> 정권 바뀌면 다 잡혀 들어가는 거. 자, 그래서 이들이 지금 시세 조정으로 부당이득 주가를 띄우면서 얻은 수익이 이천구백삼십사억 원. 자, 인수자금 자 육십억을 가지고요. 육십억을 가지고 자, 천이백사십억을 빌린 다음에 돈은 삼천억을 벌어. 야, 이러니 주가 조작을 누가 하네. 옛날에는요, 이렇게 걸려도 안 잡혀 들어갔어요. <laughs> 안 잡혀 들어가고, 재수없게 잡히면 집행유예. 재수없게 잡히면 집행유예. 그래서 조금 더 세졌을 경우에는 투자금 환수. 요번에는 뭐 요즘에는 이제 더 강해져 갖고 이제 구속되고 있는데, 아, 지금, 야, 하여튼, 어, 제대로 지금 걸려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게 나 안 걸리, 왜 안 걸리나 했어. 왜 안 걸리나 했어. 이러, 이러다 보니까 영풍제지, 그 다음에 대한금속도 지금 하한가에 들어가 있죠. 주가 조작에 가담했던 대한금속도 현재 지금 하한가 들어가 있고. 자, 왜 대한금속 주가는 관리 안 하는지 모르겠네. 영, 영풍제지면 주가만 관리 띄워놓고, 대한금속도 지금 주가 올라가지도 못한 상태에서 떨어져서 지금 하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연관된 기업이 있죠. 키움증권. 키움증권도 갑자기 또 급락을 했습니다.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자, 영풍제지가, 영풍제지가 이제 주가가 이제 급등을 하니까 다른 증권사들은 자, 신용미수를 없애버렸어요. 현금으로만 살 수 있게 만들어놨는데, 이제 위험, 위험 리스크 관리하기 위해서 현금만 살 수 있게 만들어놨는데, 키움증권은 이거를 그냥 냅둬버렸어요. 근데 개인들이 다 뭐, 무슨 계좌 쓰죠? 키움증권 쓰잖아. 그러니까 키움증권에 이제 미수금이 엄청나게 많은 거야. 근데 갑자기 폭락을 해버리죠. 예, 지금 미수를 산 게 엄청나게 많은데 키움증권에서 갑자기 지금 거래정지 들어가니까 못 팔고, 못 팔고 현재 다 물려있는 미수금이 사천구백억, 약 오천억 정도 된다고 해요. 자, 그래서 지금 키움증권이 이거를 회수를 못할 가능성이 높고, 하한가 세 방에서 물량이 풀리면 어, 한 이천구백억, 한 삼천억 정도 손실 될 것 같고, 이게 하한가 뭐 세 방, 네 방 가면 삼천억 뭐 이렇게 늘어날 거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자, 하한가 두 방이죠. 다음번, 네 번, 내일. 내일까지 하한가, 내일 금요일이죠. 하한가 떨어지고 다음 주에 하한가 풀리면 뭐 키움증권이 뭐 한 천억, 이천억이라도 건질 것 같긴 한데, 그렇지 못한다 그러면 지금 뭐 엄청난 손실이 입을 거라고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이천억, 삼천억, 이천억, 삼천억 얘기 나와주고 있으니까요. 현재가를 잠깐 볼까요? 자, 영풍제지 지금 하한가에 지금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야, 이만 삼천짜리 주식이 팔백육십만 주가 하한가에 쌓여 있습니다. 이거 다 지금 <laughs> 키움증권에 던진 지금 미수 물량이야. 거기에다가 개인들이 들고 있는, 어, 다른 증권에서 걸려 들고 있는 저 개인들 물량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하한가 한 방 더 떨어지고 나서 하한가가 풀리면 괜찮을 텐데, 주가가 어, 어디서부터 올라갔죠? 이천 원부터 올라갔어. 이천 원부터. 예, 그래서 이만 삼천 원? 엄청나게 비싼 거죠. 아무런 제 실적이나 재료 없이 이렇게 올라갔으니 주가가 다시 이천 원, 삼천 원 올라 내려가는 거는 시간 문제인데, 자, 여기서 혹시 반대매매 풀린다고, 어, 혹시 하한가 풀린다고, 그러니까 이 하한가를 개인들이 푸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좀 하한가 풀라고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또 개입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하한가에 절대로 들어가면 안 돼요. 하한가 풀린다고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하한가 풀린 다음에 주가는 다시 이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이런 종목은 단타 친다 그러도 하한가 풀린다고 왔다 갔다 하겠죠? 단타 치려고 그래도 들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얼마 전에 주가 조작에 걸렸던 임창정이 연루됐던 삼천리. 자, 하한가 한 방 떨어지고 하한가 두 방, 하한가 세 방 다음에 풀렸죠. 자, 거래, 대량 거래 터지면서 풀립니다. 자, 풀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돼요? 못 올라가죠. 못 올라가고 쭉쭉쭉쭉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한가 언제 풀렸죠? 자, 십만 원, 십오만 원 풀렸는데 다시 구만 삼천 원 계속 주구장창 떨어지고 있어요. 자, 못 올라갑니다. 왜? 이거 기업 실적과 상관없이 주가 뛰었잖아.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야. 그쵸? 예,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때까지 주가는, 에, 못 올라간다. 지금 이미 여기서부터 떨어져서 칠만 원대까지 오른 가격이, 올리기 간 가격, 전 가격이 칠만 원, 팔만 원이잖아. 그러니까 얼추 왔잖아. 얼추 왔으니까 더 이상 많이 안 빠진 거죠. 근데 영풍제지는 한참 멀었어요. 그쵸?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하한가 세 방, 네 방이라도 풀렸다고 들어가서는 와, 흔들어 대겠죠? 아, 요거 한번 내가 한번 잘한다고 단타 들어갔다가 개작살 날 수 있으니까 절대로 절대로 건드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얘기합니다. 현금 들고 있는 것이 아, 정답이다. 다시 얘기합니다. 현금만이 내 세상. 자, 현금이, 현금이 내 자식이요! 현금만이 내 자식입니다. 자, 다른 거 하지 마시고요. 지금 현금 들고 좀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워낙 증시가 안 좋기 때문에 아, 좀 기다려서 좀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좀 보니까 그 이차전지 그 포스코 홀딩스 물렸다는 분도 계시는데, 아, 이거 사실 제가 조언해드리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물린 사람한테 조언해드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은 바닥이 어딘지 알 수가 없죠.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이차전지 지금 어디까지 떨어지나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야 돼요. 현금 들고 이렇게 구경만 하고 있는 게 제일 좋은데, 자, 물리신 분들은 제가 이거 팔군, 팔라고 했다가 올라가면 또 욕먹고, <laughs> 여기서 또 안 팔라고 했다가 더 떨어지면 또 왜 조언 제대로 못한 욕먹고, <laughs> 차라리 뭐 이제 못 본 척, 못 본 척 하고 있는 게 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그냥 다 팔아버렸어요. 그냥 얼마가 손실 나건 그냥 그냥 싹 처음, 처음 할 때는 다 싹 다 팔아. 리셋하고 다시 하자. 리셋하고 다시. 차라리 그게 마음 편하고 좋은데, 자, 제가 이제 뭐 아직은 어떤 입장인지 모르니까 조금 뭐, 뭐, 일단 뭐 관망하라고 얘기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일단 시간이 다 됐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죠. 어, 얼추 이제 거의 다 폭락장이 다 마감이 되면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